안녕하세요. 초고속 속보 톡톡순한말입니다. 그동안 김호중의 소속사 대표와 관계자들이 반성문을 제출해왔지만 가수 김호중이 음주운전 후 사고를 낸 혐의로 재판을 받는 가운데 처음으로 반성문을 제출했습니다. 김호중은 지난 오월 서울 강남에서 음주운전 후 택시와 충돌하고 도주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혐의를 부인했으나 나중에 이를 인정하고 피해자와 합의했습니다. 현재 그는 보석을 청구한 상태이며 결심 공판과 보석 심문이 이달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초고속 속보 톡톡순한말입니다. 그동안 김호중의 소속사 대표와 관계자들이 반성문을 제출해왔지만 가수 김호중이 음주운전 후 사고를 낸 혐의로 재판을 받는 가운데 처음으로 반성문을 제출했습니다. 김호중은 지난 오월 서울 강남에서 음주운전 후 택시와 충돌하고 도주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혐의를 부인했으나 나중에 이를 인정하고 피해자와 합의했습니다. 현재 그는 보석을 청구한 상태이며 결심 공판과 보석 심문이 이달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